그 자기 몸에 고통들을 주면서 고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 고행을 하고 있는데 부처님께서 물어보신 거지요. 그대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격렬하고 고통스럽고 혹독하고 쓰디쓴 느낌을 경험하고 있는가라고 물으시자, 네? 물으시자, 자기들의 스승, 교주가 말하길 전생에 지은 죄, 업에 대해서 고통으로 일단 스스로를 고통시켜서 그 업을 없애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그 후에 몸과 말과 마음으로 단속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몸과 말과 마음으로 단속은 부처님 많이 말씀하신 거지요. 계율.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깨닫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자이나교가, 불교는 계율 삼매 반야고 방법론이, 자이나교는 계율 대신이 고행금욕이고 삼매이고 반야예요. 자이나교도 삼매 반야는 같아요. 계율 부분이 다른 게 고행금욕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지금 보면 고행, 금욕, 계율까지 나와요. 자이나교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까? 저쪽 종교도 니간타든 자이나든 계정혜가 다 있네. 그러면 불교와 뭔 차이가 있는 거야?
라고 할 텐데, 여기에 제일 큰 차이는 이치에 부처님께서는 이 세계의 모든 존재와 비존재를 모두 초월해야 된다라고 하셨죠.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 짧게 얘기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셨는데 궁극의 목적지를, 자이나교는 궁극의 목적지가 좀 달라요. 그렇게 궁극이 아니라 지바, 지와라고 하는 거, 아트만 같은 거와 아지와 두 개로 나눠서, 아지바가 몸을 가진 이런 구속의 물질인데 궁극의 지바가 여기에 잘못 들어갔다가 구속이 됐다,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풀려나면 모쿠샤, 해탈이다. 좀 다르지 않아요? 부처님의 궁극은 모든 세계를 다 밟은 다음에 초월하는 거고, 자이나교의 궁극은 그냥 거기서 해탈하면 돼. 풀려나면은. 마치 개체의 영혼 같지 않습니까? 하나가 이거고, 또 하나는 삼매를, 그 자이나교의 교주가 삼매를 100% 완성하고 상수멸까지 도달을 못했다 해요. 그거 꺼도 됩니다. 어차피 키고 지금 됐나? 이유가 어떻게 순일 그대가 아는가라고 물어본다면, 상수멸까지 도달했다면 삼매를 100% 하고 고구정령학의 각각의 삼매에 부처님께서 설명하셨듯이 모든 삼매의 방법론, 이치와 방법론이 다 나와야 되는데, 내가 아는 자이나 교회는 그 이치와 방법론이 전부가 있지가 않아요. 전부 설명할 수 없었다라는 건 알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였고, 큰 거부터 내려온 겁니다. 작은 거로는 계정혜의 계율만 얘기하면 됐지 고행금욕이 나와서는 나올 필요가 없었다 해요. 고행금욕 계율 이렇게. 왜냐하면 그게 왜 잘못된 건지를 여기서 부처님께서 밝히시는 겁니다. 계율만 하면 됐지 고행을 하면은 왜 안 되는지를 밝히시고, 금욕에 관련해서는 여기서 밝히지는 않으시지만 다른 경에서 다 밝히셨습니다. 금욕은 해야 되는 건데 처음부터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삼매가 돼야 욕망이 없어진다, 있어진다. 뭐죠? 없어진다인가요? 그럼 거꾸로 삼매가 안 되면 욕망이 없어질 수가 없다. 조금씩 줄어는 들겠지만 삼매 없이 지금 공부 초학, 처음 닦는 자가 금욕한다가 업을 성설이다예요. 그러면 잘 보시라. 고행, 금욕, 계율 한 묶음, 그 다음에 삼매하러 간다. 되나요? 삼매가 돼야 금욕이 되는데 금욕을 먼저 다 해놓고 삼매하러 간다. 성립이 되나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말은 좋은데 뜻은 좋은데 성립이 안 되는 건 말잔치라고 그러죠. 아니 그러면 누군가는 또 그럴 거야. 부처님도 그러셨잖아요 하고 욕망에 대해서 바른 사유 출리하고 뭐 성내지 않은 출리에 대한 사유, 해코지 않음에 대한 사유하라고 하셨잖아요. 그건 사유거든요. 금욕해라가 아니라 그건 사유였어요. 그러려는 노력을 해야지라는 철학적, 종교적 사유로부터 시작해라. 이죠? 팔정도는 중도다 하신 게 극단적 고행도 하지 말지만 극단적으로 금욕하겠다도 해라 말아라예요. 처음에 하지 마라. 잘 안 될 거다거든요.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직업을 갖고 어느 정도의 욕망을 하면서 수명, 용모, 명성, 명예, 행복, 재물, 힘 다 키워가면서 천천히 그렇게 가면은 저절로 조금씩 욕망이 없어져 갈 거다. 삼매가 되면서 이 말씀이죠. 이겁니다. 삼매가 안 된 자가 욕망을 없애는 건 불가능하다. 그렇다고 욕망을 없애자는 사유마저 안 해야 되냐? 사유는 해야 된다. 그러면서 실천이 몸과 말과 마음으로 실행으로 조금씩 해가는 거다. 그러면 여기서 자이나교의 금욕이 먼저 나오고 고행, 금욕, 계율, 한 묶음, 그리고 삼매, 이게 잘못됐죠. 금욕은 순서가 삼매 다음에 나와야 되고, 고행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바로 여기서 읽어보시면 부처님께서 행복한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든다. 고행을 하면 고통스러운가요? 행복한가요? 부처님께서도 6년 고행 때 그거 하셨다는 게 경에 나와요. 가시 방석인가? 가시 침대인가에서 누우시고 별의별 자기를 괴롭히는 걸 다 하시는데, 자, 그보다 훨씬 심한 걸 하셨는데 이거 괴로워요? 행복해요? 가시바늘에 침대에서 8시간, 6시간 주무시면서 아 행복해, 아 행복해. 그럴 수 있나요? 괴로운데도 참는 거지요. 전생의 업을 뭐 씻으려고. 문제는 괴로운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들 수 없다가 문제예요. 그래서 고행은 부처님께서 자기를 괴롭히는 행위라고 그러셨잖아요. 문제는 어떠한 경우에는 정말 계율로 잘 가려는 경우에는 그런 두타행은 인정도 하셨어요. 일부. 그러면 여기도 지금 계율로 간다며 이 자이나 니간타들도, 이게 지금 니간타가 자이나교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나 지금 자이나교 얘도 같이 드는 건데. 계율 간다는데 그러면 고행 괜찮잖아요. 그걸 나중에 한번 쭉, 지금 시간은 다 됐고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볼까요? 이걸 더 그러는 게 나을 텐데 한 번 더 읽어보세요. 그냥 처음부터 계율하면 됐지 고행으로 자기를 괴롭힐 이유는 없다예요. 여기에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이유들이. 그리고 그러나 아주 나쁘진 않아요. 고행하는 게. 이유는 부처님은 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여기 순일이 안에 무슨 뜻을 얘기하는 거냐면 고행도 일종의 보상인가요? 나는 고행들을 왜 하는지 몰랐었어요. 여기 경전을 보고서 알았어요. 단순히 그 자기를 괴롭히는 그래서 그럴 일은 없을 텐데 라고 봤더니 여기 니간타들 그 종교의 주장은 전생에 지은 죄를 사함받으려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번 생에 죄 지면 어디 갑니까? 아니, 죽지 말고요. 살아서 너무 심한 죄를 지면 나라에서 어떻게 하죠? 감옥 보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죄를 받는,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다 그러나요? 대가를 치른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니간타들은 그 감옥에 나라에서 잡아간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예를 들면 감옥에서 받는 것보다 더 심하게 형벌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감옥 간 것보다는 더 낫죠. 감옥은 안 잡혀가려고 도망다니다가 억지로 잡혀가서 할 수 없이 있는 거고, 죄값을 받는 거고, 니간타들은 죄값을 스스로 받겠다라고 감옥 아직 안 잡혀갔는데 자기 스스로에게 감옥보다 더 심한 형벌을 주고 있는 거니까 일종의 죄를 조금 보상한다? 갚는다? 이런 측면이 있나요? 없나요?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우리는 잘못을 저번 시간에도 법문 때 했지만 남에게 피해를 줬으면 그 피해를 갚아야 되는 거죠. 인과응보로. 계율을 완성하면 더 이상 피해 안 주지요. 계율은 남한테 피해주고 나한테 피해주는 걸 전부 하지 말라니까. 그자는 더 이상 이 세계에 피해를 안 줄 거지만 계율 완성이 안 됐죠. 대다수는 수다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계율이 안 돼서 남에게 피해를 주는 한은 그 보상을 해야 될 거잖아요. 어떤 식으로. 그래서 저번에는 남을 돕는다의 보시를 얘기했는데 그 보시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니간타들이 남을 도울 생각보다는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자기에게 고통을 주면서 보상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조금의 보상은 된다가 우리가 누가 감옥에 잡혀가면 나한테 죄를 짓고 피해를 주고 감옥에 잡혀가면 보상이 되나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보통은 저 인간 죄 받는다, 죄 받아 싸다 이렇게 여기죠. 나에게 보상이 됐다고 여기지 않고 나한테 보상이 되려면 와서 잘못했습니다. 진실되게 참회합니다. 어떻게 정말 이 잘못했던 걸 갚아야 될까요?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잡혀가고 나한테 빌지도 않고, 그때 우리는 보통 보상됐다고 여기는 게 아니라 죄 짓고 그냥 죄값을 받는다 이렇게 여기는 건데, 니간타들은 조금 달랐던 게 안 잡혀갔는데 자기가 고통을 주면 우리는 또 어떻게 여길까? 나한테 잘못을 했는데 자기가 고통을 자기한테 주고 있으면 조금 보상이 된다고 여기겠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니간타들이 완전히 뭐 종교랑 벗어난 어이없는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거 종교적 행위 맞다입니다. 잘못을 빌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에 문제가 부처님께서 이렇게 끝날 문제가 아니다 하시면서 계율로 가시는 그 커다란 뜻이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 커다란 뜻들을 한번 경에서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종국에는 상수멸까지 나옵니다. 부처님 당신께서 상수멸이란 단어는 안 나옵니다만 그게 그겁니다. 뭐냐면 니간타들이여, 나는 부처님이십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하지 않고 이래 동안 7일 동안 전이란 간단 없이 끊임없이 일주일 내내이고 유일성, 궁극의 유일성의 상태에서 행복을 경험하면서 지낼 수 있다. 상수멸 열반이신데요. 중요한 게 어찌 상수멸이라고 아냐 그런다면 지금 몸을 움직이지도 않고 일주일이라는 건 몸을 꼼짝 안 하고 맞습니까? 말을 안 하고 라는 거는 몸도 말도 꼼짝 안 하고면 마음은 꼼짝하고 있을까요? 움직일까요? 마음도 절멸할 상태인가요? 절멸이겠죠. 실제로 마음이 움직이는데 몸과 말을 일주일 꼼짝 안 할 수 있는 존재가 있나요?
그거는 감옥보다 더한 지옥일 테고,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면 감옥보다 더한 지옥이더라도 아마 꼼짝 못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당신께서 상수멸에 드셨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최고의 행복이다라고 여기 나왔는데 전일한 행복, 이것은 쌍위따 니까의 또 다른 경에 상수멸은 궁극의 지복이다라고 얘기하신 게 있죠. 그래서 상수멸은 느낌이 멸한 거라며 외도들이 느낌이 멸했는데 붓다는 또 지구 최고의 행복이라고 한다. 그건 느낌 아닌가? 붓다는 이상하다. 이렇게 외도들이 비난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느낌이 멸한 거고 느낌이 없는 것이 최고의 궁극의 지복이다라고 나는 말한다. 부처님이 얘기하신 거예요. 이 대목이 잘 여기시면 지금 여기도 마음 없어요. 상수멸에 전혀 없는데 최고의 행복이다라는 전일한 행복이다라는 거는 아까 쌍위따니까야의 상과 느낌이 멸한 열반이라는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다가 궁극의 지복이라는 그 대목과 같은 건데 부처님께서 더 이상 설명 안 하시죠. 외도들이 비난하던 말던 그게 궁극의 지복이다가 그러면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지요. 계정에 마음이 멸절한 것이 반야 100%인데 반야 100%는 거기에는 마음이 없다예요. 그 전까지는 이 세계 얘기는 모두 마음의 얘기다가 삼매들이 마음이 점점 사라지는 거고 최고 높은 삼매 가서 마음이 재료가 되고 상수멸이 돼서 마음이 완전히 멸절하면 반야 100%인데 반야는 형체가 없는데 다 알고 다 본다. 그 반야가 문제는 성격이 두 개다. 불멸이요. 불멸이요 느낌이 없고 아무것도 없고 비암비명인데도 어둠도 빛도 없는 그게 아무것도 없는 그 무엇이 불멸로 깨어있는데 지복이다. 자체가 칵 하고 있고 자체가 느낌이 없는데 지복이다. 그러지 않고야 어떻게 설명이 됩니까? 지금 상수멸이 최고의 행복이다와 쌍위따니까야의 느낌이 소멸한 게 궁극의 지복스러운 상태다가 설명될 길이 없죠. 그러나 궁극이야 내가 알겠습니까만 모릅니다만 반야가 드러나면은 아는 게 문제는 반야가 대낮의 반야가 아니라 그 니간타 나타푸타, 그 종교의 교주인 나타푸타는 가거나 서거나 자거나 깨거나 간에 지와견, 암과 봄이 항상 한결같이 현존한다고 주장을 했던 모양이에요. 니간타 나타푸타라는 외도 교주의 경지야 자세히 안 나와서 알 수 없지만 이 정도 경지는 아니었겠죠. 이 정도 경지라면 이게 해탈이란 소린데, 해탈이라면 앞서도 얘기했지만 삼매 100% 설명이 다 나왔을 거고 이 정도 경지가 아닐 건데, 만약에 자이나교의 교주 중에 한 명이었던 마하위라라면은 마하위라님은 삼매가 많이 됐을 거예요. 하려는 얘기는 여기에 나온 문장인데 걷거나 가거나 걷거나지요. 서거나 자거나 깨거나 반야가 100% 드러났다가 암과 봄이다 이런 얘기인데 그렇게는 안 됐겠지만 여기에 자거나 이 문장이 나왔다라는 거, 단어가 대념처경에도 자면서 자는 걸 관찰하고 아침에 깨면서 관찰하고가 계시죠. 공부의 방법으로. 이 잠에 들었을 때 깨어있는 거, 선잠 말고 전신마취 된 것처럼 전신마취 수술하면은 팔 잘라도 다리 잘라도 모르죠, 전혀. 마음 상태가, 마음이 사람이 죽진 않았는데 그때 전신마취하면 마음이 멸절한 상태같이 되어 있는 거죠. 움직이지 않고. 마음이 완전히 잠에 든 상태이기 때문에 깨질 않았기 때문에 몸뚱아리 잘라도 모르는 겁니다. 아침에 우리가 깰 때 마음부터 깨고 몸이 깨지요. 저녁에 잘 때는 마음이 잠들고 그 다음에 자는 겁니다. 선잠 자는 건 귀로 소리가 들리면 자는 것 같은데 소리가 들리면 그건 잔 게 아닌 겁니다. 진짜로 마음이 잠들면 귀는 못 듣습니다. 그 눈, 귀, 코, 혀, 몸은 다 잠들어 버립니다. 완전히 잠들었을 때 선잠 말고.
그래서 몸을 찔러도 모릅니다. 그 정도 잠들었을 때, 진짜 잠들었을 때 깨어있는 게 있다. 이건 해탈이랑 거리가 멉니다. 해탈 안 해도 삼매가 많이 어느 정도 되면 그 마음이 완전히 잠들었을 때 불멸에 깨어있음이 드러난다예요. 그것이 반야인데 아직 해탈하지 못한 100% 반야는 아닌 거지요. 그때 그 반야가 스스로 각하고 있습니다. 나와 너가 있어서가 아니라 나와 너가 없는데도 각성 상태에 있다가 불멸이요, 스스로 불멸이요, 스스로 지복이다. 그러니 상수멸은 거기에서의 연장일 것이다. 이렇게 법다없게 추론이 되는 거죠. 요약하고 끝냅니다. 중간중간은 다 생략한 거니까 읽어보시고, 마지막이 상수멸로 끝나는 이유는, 그리고 뜬금없이 여러 혹자가 생각하기엔 뜬금없이 탐진치를 소멸하려면 삼매가 필수다 얘기하시다가 니간타 나타푸타 얘기로 갑자기 간 게 어쩌보면 뜬금없어 보일 텐데 다 연관이 된 얘기예요. 마지막을 상수멸로 끝내시는 게, 상수멸은 삼매 완성보다 더 간 거지요. 궁극의 경지예요. 여겨보시라. 앞에가 탐진치의 소멸이 삼매가 있어야만 없앨 수가 있다 하신 거고, 니간타 나타푸타 얘기들에게도 나타푸타더라. 그렇게 궁극이 되려면 삼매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고, 더 나아가 마지막 경이 끝날 땐 삼매로 끝나면 안 되죠. 그건 궁극이 아니니까. 삼매의 완성은 더 간 건 상수멸이기 때문에 상수멸로 경이 끝나는 겁니다. 이게 큰 줄거리고, 강론으로 조금 들어가게 되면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니간타 나타푸타도 거기에 꼈는데 여기에 고행과 금욕이 왜 안 되는지를 같이 설명하신 거예요. 이유는 앞서 얘기했습니다. 금욕은 삼매가 있어야지만 없앨 수 있는 건데 삼매도 안 된 나타푸타 니간타들이 금욕부터 먼저 들어가서 생으로 어거지로 없애려니까 그게 가능하겠는가?
이게 있는 거고, 고행은 계율을 하면 될 문제지, 지금 고행을 해갖고 자기를 괴롭히는 자, 행복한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들지만 괴로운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들 수가 없다. 이렇게 연결이. 자, 늘 평안하십시오.